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박 오늘 경마의 정필봉입니다. 삼월 삼일 금요일, 삼월 첫째 주 금요경마입니다. 자, 오늘 첫째 주 금요경마, 자, 의외로 또 편성 자체가 자, 지금 저 안정적인 흐름으로 흘러갈 것 같은 이러한 그 편성으로 짜여져 있는데, 아, 새벽 조교를 통해서 보여준 마필들의 능력을 놓고 봐서는 안정적인 흐름보다는 이변이 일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하루가 될 것 같은, 자, 그러한 그 경주 편성입니다. 아, 이 부산 경마 필봉이가 상당히 강한 거 우리 팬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데, 어, 이번 주도 재미있는 경주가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재미있게 붙어볼 수 있는 경주가 많은데, 어, 이제 이번 주부터는 부산 경마가 열한 개에서 열 개 경주로 줄었죠. 자, 그리고 제주 경마가 또 한 개가 늘어났는데, 아, 이제 부산 열한 개 할 때가 좋았습니다. 자, 열 개 부산 경마를 하니까, 아, 이제 시간도 조금 좀, 음, 단축이 되는 것 같고. 자, 하지만 부산 경마 뭐 열 개 경주가, 어, 시행이 된다 해도 저 필봉이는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부산 경마 아주 자신 있게 우리 팬 여러분들과 함께 대박을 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아닌가, 이렇게, 아, 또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어, 오늘 삼월 삼일 금요일 경마 필봉이가 준비하고 있는 승부 경주가 있는데요. 자, 오늘은 세 개 경주를 승부처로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오 경주, 칠 경주, 구 경주. 물론 전반부 경주가, 어, 쉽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전반부 경주가 까다로워요. 어, 의외의 변수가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이라도 필봉이가 자신 있게 또 확신을 가지고 팬 여러분들에게 적중을 시켜드릴 수 있는 경주를 고르다 보니까, 자, 오 경주, 칠 경주, 구 경주를 승부처로 준비를 했습니다. 음, 구 경주는 뭐 메인 승부고요. 자, 칠 경주 엑스파일 승부입니다. 오늘은 칠 경주가 엑스파일 승부고 구 경주가 메인 승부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면서, 자, 이제 부산 일 경주 바로 시작하죠. 자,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별정 경주인데, 음, 요번 경주에 출전하고 있는 열 마리의 마필 검증은 좀 필요해 보이는 그런 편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마필들의 능력을 뭐 평가하기가 좀 까다로운 경주예요. 단지 직전 데뷔, 어, 직전 경주를 통해서 전지 걸음의 변화를 보여주기 시작했던 팔 번 백년 손님이 많은 인기를 얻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 이제 백년 손님에 붙여먹는 이런 상황에서 지금 노리고 갈 수 있는 마필들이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인기만은 있지만 인기만을 맹신할 수 있는 경주는 아니다.
자, 이제 백년 손님이 그래, 그래도 홀랜드라는 능력 기수가 기승을 했다라는 점에서 인정할 수밖에 없고요. 뚜렷하게 자, 지금 좋아진 모습이 없어요. 아, 뚜렷하게 뭐 지금 눈에 띄는 이러한 마필들이 없기 때문에 자, 이번 부산 일경주는 자, 이제 팔 번 백년 손님에 붙여먹는 그러한 게임이라는 판단이 되는데, 그래도 조교 때 모습에서는 뭐 구 번 백아원이나 육 번 여왕의 정원 이런 마필들 괜찮았죠. 뭐 일 번 미르칸 이런 마필들이 괜찮긴 했는데 뭐 백 퍼센트 믿고 들어갈 수 있는 말들은 아니기 때문에 일경주는 배팅 세게 할 수 있는 경주는 아니다. 자, 관망할 수 있는 이런 상황에서 오늘 금요경마의 흐름을 한번 파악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이경주입니다. 아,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경주. 이번 경주는 필봉이가 노리고 있는 마필이 있어요. 아마 이 이경주를 필봉이가 지금 승부처를 가져갈까 상당히 많이 고민을 했었죠. 어, 그 이유는 바로 칠 번 어린 여왕 때문에 그런데, 어린 여왕 사실은 직전 경주에 이 어린 여왕을 필봉이 노리고 승부를 했던 경주입니다. 근데 사착이었죠. 자, 상당히 지금 약이 많이 올랐는데, 음, 칠 번 어린 여왕이 마필 상태는 뭐 여전히 이상이 없어요. 꾸준히, 어, 자기의 그 걸음 자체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점에서, 어, 칠 번 어린 여왕 한 번 더 관심을 갖는 건 맞아요. 자, 이제 문제는 어린 여왕이 여기서 머리 승부할 수 있을 만큼의 컨디션이 뭐 뚜렷하게 뭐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느냐. 그게 아니기 때문에 칠 번 어린 여왕을 축으로 놓고 때리지 못한다. 오히려 직전 경주에 입상에 성공을 했던 판타스틱 조이가 여전히 상승세의 걸음이라면 김태경 기수, 어, 노려볼 만하겠죠. 그런데 김태경 기수가 직전 경주에서는, 어, 다른 마필들의 그 견제를 좀 덜 받았습니다. 자, 이번에 판타스틱 조이, 자, 다른 마필들에게 견제를 좀 받다 보면은 쉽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일 번 리치볼트가, 아, 일 번 게이트에서 지금 전개가 좋은데, 어, 때리면 일 번 리치볼트가 때릴 가능성이 있고요. 오 번 시티워너, 아, 시티위너 조인권 기수의 기승이라면 뭐 선행 나가서 한 바퀴 돌고 버틸 가능성도 있다는 점에, 어, 일 번, 오 번 두 마리 마필 지금 세게 보고요. 여기에 칠 번 여린 여왕과, 어, 삼 번 판타스틱 조이 이 두 마리 마필 관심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삼 경주 국산 육 등급 경주입니다. 천삼백 미터 경주인데 요번 경주, 아, 불안한 인기마가 상당히 많죠.
어, 지금 능력에 비해서 좀 저평가되고 있는 마필들이 제법 많이 있는 그러한 경주입니다. 자, 마필의 능력대로라면은 당연히 뭐 삼 번 번쾌장군이나 칠 번 우사인 너트 이런 마필들이 팔려주는 게 당연지사인데, 어, 이번 경주에서는 아마도 현장에서는, 어, 십일 번 메, 어, 매니 디센던트나 십이 번 위대한 광경 또는 뭐 육 번 새로운 스타 이런 마필들이 좀 인기 좀 얻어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어, 상태들이 상당히 많이 좀 호전돼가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 어, 이번 삼경주는 배당이 터지면 이 번 천지개벽 쪽에서 배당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천지개벽은 기본 순발력도 있는 그러한 마필인데, 자, 뒤가 좋죠? 자, 지구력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주 대비해서, 어, 지구력 보강 훈련을 하면서 이 번 천지개벽이 때린다면, 자, 바로 배당과 연결시킬 수가 있는 그런 마필이라고 판단이 돼요. 조용배, 조용배 조교사도 뭐 고배당 좋아하는 그러한 그 조교사이기 때문에 이 번 천지개벽을 충분히 노림수를 줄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아직 보여지고 있죠. 자, 번쾌장군, 우사인 너트, 여기에, 어, 뭐 새, 육 번 새로운 스타라든지 이런 마필들이 괜찮긴 한데 이 번 천지개벽을 한번 노려보고 싶은, 어, 부산 삼 경주라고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자, 이제 사 경주가, 아, 여덟 마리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자, 천육백 미터로 펼쳐지는데요. 이번 경주는 뭐 오 번 마이스터고, 일 번 지봉영웅, 어, 칠 번 다르마, 어, 배당이 나온다면은 사 번 베이킹즈, 뭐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되지 않을까요? 음, 마이더, 마이스터고, 자, 오백 킬로미터가 넘어가는 거구의 마필인데 직전 경주 천육백 미터 입상에 성공을 했죠. 자, 그 걸음이라면 요 정도 편성에서는 또 한 번 올 가능성이 있다. 음, 일 번 지봉영웅, 칠 번 다르마, 그리고 배당 마필인 사 번 베이킹즈까지 관심을 한번 가져보고 싶은, 어, 부산 사 경주였습니다. 자, 이제 부산 오 경주인데요. 아, 이번 경주가 오늘의 첫 번째 승부 경주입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승부처로 준비하고 있는 이번 부산 오 경주에서는 노리고 들어갈 수 있는 마필들이 많습니다. 음, 하지만 자, 정말 관심을 가져야 될 마필은 따로 있어요. 필봉이가 이번 경주 승부를 들어가는 이유가 있죠. 아마 현장에서는 얼마큼 팔려줄지 알 수는 없습니다. 팔 번 애니나인인데, 이 팔 번 애니나인이 지금 휴양 공백을 거친 마필입니다. 일 년이 넘어서 지금 출전하고 있는 이러한 마필이기 때문에 팔 번 애니나인이 얼마만큼의 능력 발휘를 할 수 있느냐, 이것이 관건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휴양마죠. 상당히 오랜 시간 휴양 공백을 거쳤던 애니나인인데, 어, 조교태 모습에서는 이 팔 번 애니나인 장난이 아닙니다. 엄청나게 좋아요. 마필이 힘도 상당히 많이 찬 이런 모습이고, 뭐 주행 자세라든지 자, 뛰려고 하는 그 근성적인 모습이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 경주의 팔 번 애니나인이 휴양마지만 승부를 한다라면 충분히 이건 입상권 도전이 가능한 이러한 전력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부산 오경주는 팔 번 애니나인이 휴양 공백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지만 팔 번 애니나인 놓고 승부 한번 보자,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요거는 무조건 배당 나옵니다. 팔 번 애니나인 들어오는 순간 이건 무조건 배당이 나오는 경주이기 때문에 어, 노림수를 줄 만한 충분한 가치는 있겠죠. 자, 필봉이가 이번 부산 오경주 팔 번 애니나인을 강력하게 노리고 들어가는 승부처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제 육 경주로 넘어가겠는데요. 자, 오 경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봉이와 함께 하셔서 자, 이번 오 경주 중배당 이상으로 꼭 적중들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육 경주죠. 어, 오 등급 천삼백 미터 핸디캡 경주인데 이번 경주 뭐 십 번 바로가, 구 번 포나인즈, 어, 여기에 뭐 팔 번 메이저 댄서, 음, 육 번 프라이즈킹, 오 번 만강 다 좋아요. 이 번 파크맨도 괜찮아요. 어, 한 여섯 마리 정도가 자, 지금 입상권에 도전이 가능한데 충마 선택이 정말 중요한 육 경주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번 경주에서는 어떠한 마필을 놓고 때리느냐에 따라서 먹느냐 못 먹느냐가 결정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어, 지금 김재섭 조교사가 육 번 프라이즈킹과 사 번 스카이선 이두의 마필을 꺼내놨는데, 어, 사 번 스카이선은 준비가 좀 덜 된 상태고 육 번 프라이즈킹은 지금 제대로 준비가 된 이러한 마필이기 때문에 두 번의 경주에서의 부진, 아마 이번 경주에서 충분히 풀어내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듭니다. 육 번 프라이즈킹, 자, 이 마필은 무조건 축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고요. 아, 육 번 프라이즈킹과 함께 십 번 바로가, 그리고 구 번 포나인즈, 어, 여기 뭐 오 번 만강, 요런 마필들을 좀 노려본다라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뭐 이 번 파크맨 조교우수 마필이기 때문에 요런 마필들은, 어, 삼복승식, 파크맨은 뭐 삼복승식, 뭐 삼쌍승식 활용을 해본다면 좋은 그러한 그 결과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판단되고 있죠. 자, 이제 칠 경주입니다. 두 번째 승부처 엑스파일 승부입니다. 이번 칠 경주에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 자, 마필의 능력은 엇비슷합니다. 지금 상승세의 마필과 기복 마필들 간의 혼전 경주예요. 어, 능력대로라면은 당연히 상승세를 타고 있는 마필들이 유리하죠.
이 번 슈퍼 짱짱이나 오 번 오썸돌, 사 번 환희의 별. 어, 분명한 것은 인기마입니다. 얘네들은 인기마예요. 인기를 끌 수밖에 없는 인기마인데 이 인기마 필드를 때리기 위해서 필봉이가 이걸 승부처로 가지고 왔느냐? 아니죠. 엑스파일 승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배당 승부예요. 이거는 인기마가 부러지는 걸 전제 조건 하에 배당을 노리고 들어가는 승부처입니다. 걸리면 끝나는 거죠. 엑스파일 승부에서 걸리면 이건 무조건 그냥 배당으로 한 방 제대로 때려먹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노려야 돼요. 노릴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번 칠 경주를 필봉이가 엑스파일 승부로 가지고 나온 겁니다. 그만큼 노려야 할 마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직까지, 아직까지는 음, 덜 다듬어진 듯한 이러한 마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미 준비가 끝나 있는, 언제든지 때가 되면 언제든지 때려먹을 수 있는, 자, 이러한 그 숨겨져 있는 복병 마필이 있기 때문에 이번 칠 경주는 엑스파일 승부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스치면 사망이에요. 삼, 사십 배는 기본입니다. 자, 인기마에 연연하지 말자. 노리수 복병을 놓고 강력하게 복병 마필을 놓고 승부를 봤을 때 배당과 연결되면서 항구를 할 수 있다. 자, 이번 칠 경주는 쌍승시까지 한번 노려보고 싶은 그러한 그 욕심도 생깁니다. 그래서 부산 칠 경주 필봉이가 팬 여러분들에게 자, 제대로 된 항구라 마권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자, 칠 경주 엑스파일 승부 꼭 기억하셨다가 칠 경주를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팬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성원 부탁을 드립니다. 팔 경주는 국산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자, 구 번 마초명은 직전 경주 잘 뛰었죠? 어, 하지만 직전 경주의 마초명훈이 비인기마였습니다. 쐈죠? 근데 안 됐습니다. 이번에도 또 한 번 구 번 마초명훈의 걸음이 상당히 좋아요. 마필이 좀 작습니다. 자그마한 마필이기 때문에 조교시킬 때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면 정말 경쾌하고 아리빠릿빠릿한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직전 경주는 비인기마였기 때문에 어, 견제하는 세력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앞장 붙어서 선의권에서 정말 최선을 다한 승부를 했는데 깨졌고요. 이번엔 마초명훈이 분명한 것은 직전 경주 때 보여준 걸음이 있기 때문에 팔린다라는 점이죠. 그러면 위험해요. 마초명훈이 능력마냐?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기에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이 똥말들이냐? 아니거든요. 결국에는 우리는 구 번 마초명훈을 자르고 한번 가자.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자, 마초명훈을 자르면 여기서 노려야 할 마필들은 뭐 있어요? 뭐 십이 번 아델의 봄, 그죠? 육 번 테일윈드, 어, 뭐 사 번 팬텀 블레이드, 이런 애들 노리면 돼요. 뭐 한 마리만 더 본다면은, 어, 뭐 십 번 쾌속볼트라든지 아니면 승군전이지만 오 번 골드플라잉, 이런 마필들을 봐주면 되지 않을까요? 자, 가장 믿음, 믿고 들어갈 수 있는 마필 믿으면 돼요. 불안한 인기마 과감하게 날려버리는 거예요. 구 번 마초명은 과감하게 삭제하고 우리는 십이 번, 육 번, 그리고 어, 사 번 요런 마필들 괜찮으니까요. 한번 노려보고요. 오히려 배당을 노린다면 팔 번 엘리샤 쪽에서 배당을 내줄 가능성이 있으니까 선행을 나갈 수 있는 엘리샤를 배당 마필로 공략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구경주 오늘의 마지막 승부처 메인 승부입니다. 이번 구경주는 이 등급 천팔백 미터 경주인데 에, 지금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 중에서 이 구 번 스텔스 강력한 우승 후보죠. 맞습니다. 직전 경주도 스텔스가 우승을 했어요. 자, 직전 경주 우승으로 인해서 오십육 점 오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을 달았지만은 능력상 한 수 위다. 자, 스텔스를 인정하고 갈 수밖에 없는데 꼬랑지가 문제입니다. 꼬랑지는 들어올 수 있는 말들이 너무나 많죠. 자, 인기를 끌고 있는 중앙대회라든지 글로리 데이즈 인기마예요. 당연히 인기 끌 수밖에 없습니다. 황제의 탄생 이 마필 또한 인기를 끌 수밖에 없고요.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노리고 들어갈 수 있는 마필 스텔스의 입상 파트너 과연 인기마일까요? 먹을 게 없는 그런 상황인데 오히려 먹을 거를 남겨놓고 있는, 자, 언제든지 편성만 제대로 만나면 한 발을 때려 먹을 수 있는 그러한 마필을 노리고 들어간다면 항구를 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미 준비는 끝났어요. 준비 기똥차게 했습니다. 말 무지무지하게 좋아요. 자, 스텔스라는 축이 있기 때문에 스텔스에 붙여서 한 방 제대로 땅 때려 먹으면 요거는 중배당 열 배 이상, 자, 꽃배당이라고 하죠. 꽃배당이라고 하죠. 열 배 이상 승부 제대로 볼 수 있는 상황이니까 자, 한번 노려보죠. 뭐 구경주, 자, 스텔스라는 축에 붙여서 조교수 복병을 제대로 한 방 때려 먹는 메인 승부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구경주 여기서 그냥 중배당 열 배짜리 한 방 때려 먹으면 오늘 금요경마 상황 종식되는 겁니다. 자, 오경주 승부경주 배당 먹죠. 또 칠경주 엑스파일 승부에서 고배당 한번 먹죠. 그리고 십경주 메인 승부에서 마무리 싹쓸이 게임 끝나는 거죠.
필봉이 믿고 오늘 금요경마 삼월 첫째 주 경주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경주인데요. 십 경주 혼합 삼 등급 천육백 미터죠. 이번 경주는, 어, 오 번 굿캐스팅과 팔 번 위닝 휴머, 거기에 삼 번 에이스 신화, 어, 삼 파전 구도로 압축이 가능하다. 삼 번, 오 번, 팔 번 인기마 삼 파전으로 압축 가능한 그러한 경주인데, 물론 편성 자체가, 어, 인기마 필들이 들어오지 말라, 또 들어와라 라는 법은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이번 경주의 마필의 능력을 놓고 봐서는 구, 팔 번 위닝 휴머나 오 번 굿캐스팅 두 마리 싸움으로 좀 압축이 가능하고요. 이 두 마리에게 강력한 한 방을 때릴 수 있는 마필은 바로 삼 번 에이스 신화이기 때문에 이 삼 파전 경주로 압축을 해서 이번 십 경주 금요경마는 마무리를 좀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된 삼월 삼일 금요경마의 부산경마의 모든 예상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팬 여러분들, 삼월 첫째 주 경마가 시작이 됩니다. 금요경마입니다. 필봉이 믿고 함께 하셔서 자, 삼월에 첫째 주 경마 기분 좋게 대박나는 하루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